속에 부르짖으며 주님께 기도할 때 주님께서 치료하심의 확신을 주시옵시고 가족들이 힘을 합하여 기도할 때도 주님이 함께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인하여 믿음의 반석 위에 굳건하게 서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일을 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통해 주님의 주실 은혜를 기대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 들음으로 주님의 참된 진리와 사랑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인하여 주님의 일하심을 믿으며 끝까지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주시옵시고 주님이 함께하심을 믿는 평안한 삶을 주실 주님께 소망을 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님들이 주님의 향기를 날리며 주님이 일하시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사랑이 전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주님 말씀 붙들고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하여 주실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성경을 봅니다. 성경은 마가복음 7장입니다. 마태 마가복음 7장 24절에서 30절. 24절에서 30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마가복음 7장 24절에서 30절입니다. 네. 다 찾으신 줄로 믿고 함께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줄 수 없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아멘. 자, 이번 주 공과 제목은 수로보니게 여인의 간청이라는 제목이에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속회 공과의 본문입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이 예수님께 했던 그 간청, 무엇을 구했는지에 대해서 세 가지로 나누어서 공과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주의 자비를 여인이 구했고요. 둘째는 믿음으로 구했고, 셋째는 부스러기 같은 은혜를 구했음을 가지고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속회해서 우리가 말씀을 은혜를 나눌 겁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잘 준비하신 인도자님을 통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시고 또 기도도 함께 하시고 또 그렇게 또 무장해서 속회가 하나로 덜덜 뭉쳐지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이 본문을 가지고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오늘 또 우리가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그 여인의 이름은 등장하지 않아요. 그냥 수로보니게의 족속에 속한 한 여인. 근데 그 여인에게는 딸이 있고 그 딸은 귀신이 들렸습니다. 갑자기 귀신이 들렸는지 아니면 그 귀신 들린 시간이 오랬는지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는 없습니다. 하여튼 중요한 문제는 오래됐든지 갑자기 됐든지 이 여인의 딸이 이방인의 여인, 헬라인이었던 이 여인이 딸이 귀신 들렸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가정에 문제가 하나 생기면, 자녀들에게 어떤 문제가 생기면 그 지방은, 그 가정은 참 우울합니다. 자녀로 말미암아 온 가족이 우울하고 분위기도 칙칙하고 어둡고, 그러다 보면 집에 들어가고 싶지 않은 마음들이 속속들이 가정의 구성원들에게 있죠. 그러니까 살아도 뭘 해도 재미가 없고 뭘 해도 행복하지 아니하는, 그것이 그 가정에 문제가 생겼을 때의 상황인 겁니다. 어떻게 바꿔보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잘 바뀌어지지 아니하는 것이 가정에 문제가 생겼을 때예요. 이 수로보니게 여인의 집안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 딸이 귀신이 들린 거예요. 여러분, 귀신 들렸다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그 영혼으로 귀신이 들어간 거예요.
다시 말하면 뭐냐면 무당은 뭐 협박을 했든지 뭐가 됐든지 자기가 귀신을 영접하겠다고 신내림을 받겠다고 해서 귀신이 그 속으로 들어간 거예요. 무당의 몸 안으로 들어가서 그 영혼을 지배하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 귀신 들린 거예요. 그러니까 무당도 귀신 들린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배우는 무당도 있어요. 뭐 이렇게 배워서 하는 무당이 있고 학습 무당이 있고 신내림 받는 무당이 있어요. 둘 다 무엇이 됐든지 간에 귀신의 영향력이 있는 거고, 신내림을 받은 귀신은요, 무당은 귀신이 들어간 거예요. 귀신 들린 사람이에요, 무당은. 그래서 자기가 보지 못하는 것까지도 귀신의 영이 그것을 알려줌으로 인해서 협박하고 또 자기 편으로 만들고 이런 일들을 귀신이 하게 되는 거죠. 자, 귀신이 이 여인에게 들어왔으면 그 여인은, 그 딸은 누구의 지배를 받느냐면 귀신의 지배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귀신이라고 하는 것이 들어왔을 때는요, 사람을 좀 복되고 평안하고 기쁘게 하는 게 아니에요. 늘 협박을 하고 위협을 합니다. 그러니까 귀신 들린 사람은요, 가정을 행복하게 천국으로 만드는 게 아니에요. 귀신 들린 딸로 말미암아 그 가정을 지옥으로 만들어요. 가정의 불화를 만들든지 싸우게 한다든지 아니면 그 영혼을, 그 사람을 자살하게 한다든지. 여러분들 이게 죽음의 영이 들어가면 사람이 자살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살한다라고 하는 거는요, 내가 내 정신으로 못합니다. 그 죽음의 영이 그 안에 들어가면 자살을 꿈꾸게 하고 자살을 하려고 하는 마음을 갖게 되어지는 거예요. 도박 뭐 이런 것들 다 그래요. 그러니까 귀신이 들어가서 그 인생을 바꾸는데, 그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 놓는데 그 인생뿐만 아니에요. 여러분 그 가정에 들어가서 딸 하나로 말미암아 그 가족 전체가 다 어둠에, 불안에, 공포에, 그거에 휘잡히게 하는 것이 이 귀신의 속셈입니다. 지금 이 수로보니게 여인의 가정이 그래요. 그런데 이 여인을 꼭 집어서 얘기해요. 헬라인이라고, 수로보니게 족속이라고. 그 얘기는 뭐냐면 유추해 본다고 한다면 뭐 명확하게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다. 헬라인이라고 한다면 하나님 믿지 못한 백성이에요. 물론 그 중에서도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왔던 사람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나님과 멀어져 사는 사람이 바로 이방인이고 헬라인이에요. 이 여인도 그랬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문제가 생기자 예수의 소문을 듣습니다. 누가? 이 여인이 예수님의 소문을 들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찾아온 거지요.
예수님의 능력을 알고 찾아온 거예요. 예수님이라면 내 딸의 귀신 들린 것까지도 축사에서 물리쳐 내실 줄로 믿고 예수님께 와서 그 딸의 귀신을 쫓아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너무너무 다급한 일이에요. 이대로 그냥 딸을 방치했다간 가정은 풍지박살나게 생긴 거예요. 행복이란 찾아볼 수 없고 늘 고통 가운데, 늘 불안 가운데, 늘 괴로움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이 수로보니게 여인의 가정이에요. 그러니 다급할 수밖에 없죠. 딸 하나만 고쳐지면 행복할 수 있는데 이 딸 하나로 말미암아 가족이 힘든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간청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 이 여인의 간청은요, 아주 간절한 간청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얘기하시잖아요. 야, 내가 이 떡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우리 백성들 유대인이 아니고서는 내가 줄 수가 없어. 이렇게까지 예수님께서 얘기를 하세요. 근데 이 여인은 괜찮아요. 넌 떡을 원하는 게 아니에요. 그 떡 부스러기 콩고물 떨어지죠? 저 그것만 있으면 돼요. 그거 많지 않아도 돼요. 그냥 조금만 있어도 돼요. 그 조금만 줄 수만 있으시면 그것만이라도 충분합니다라고 이 수로보니게 여인이 이야기를 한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보면 간청이라고 하는 부분을 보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여러분 혹시 예수님의 비유 중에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를 말씀을 아시나요? 과부가 억울한 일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불의한 재판관을 찾아가요. 제발 내 억울한 일을 좀 해결해 주십시오. 근데 이 불의한 재판관이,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는 이 불의한 재판관이 이 여인의 말을 귀뚱이나 듣겠습니까? 안 듣지요. 들을 리가 없죠. 그런데 이 여인이 밤마다 할 것 없이 찾아와가지고 제발 억울한 일 풀어주십시오. 억울한 일 풀어주십시오. 해결해 주십시오. 피가 마를 것 같은 거죠. 이 불의한 재판관이. 야, 이랬다간 내가 피 말라 죽게 생겼다. 저거 그냥 뒀다간 안 되겠다. 야, 빨리 들어줘야 되겠다. 여러분, 이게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이에요. 하물며 아버지께 보냐. 하나님께 와서 간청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들어주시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간청이라고 하는 건 주님께 부탁하는 거야. 하나님 들어주세요. 아니면 말고요. 이거는 간청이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이 들어주실 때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제가 지난주에 심방 때 우리 임복성 권사님한테 부탁을 드렸어요. 권사님 많이 힘드시죠? 많이 아프시지요? 그럼 주일날 기도 받으세요. 그날도 기도를 해드렸어요. 기도 받으세요. 주일날 인사하지 마시고요. 그냥 그 자리에 앉아 계세요. 그럼 제가 가서 기도해 드릴게요. 그랬어요. 그때 오늘 앉아 계셨어요.
기도를 했는데 제 소리보다 더 크게 아멘을 하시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제가 기도하는 것보다 더 크게 아멘, 아멘, 아멘 이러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마음속에 간절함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청을 한다고 한다면 분명히 주님은 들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여인의 간청이 그런 거예요. 내가 개 취급을 당해도 상관없어요, 하나님. 내가 개가 돼도 상관이 없어요. 그냥 고치기만 하면 됩니다. 내 딸이 고칠 수만 있으면 나는 뭐든지 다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지금 기라고 하면 길 거고요. 내가 지금 죽는 시늉을 하라면 내가 지금 여기서 죽는 시늉을 할 수도 있어요. 이 얘기가 바로 이 여인의 마음인 거예요. 딸을 고치는데 뭐가 아쉽겠어요. 예. 내 목숨까지라도 줘서 딸이 나을 수만 있다면 내 목숨까지도 주고 싶은 게 부모의 마음인데. 그렇죠? 이 여인이 그렇게 예수님께서 찾아서 와서 그렇게 끈질기게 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지요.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예수님께서 아무것도 한 것이 없어요. 예수님께서 뭘 명령하시지도 않았어요. 근데 이 여인이 하나님께 간청하고 예수님께 간청함으로 부스러기도 괜찮다고 얘기했으니 그래 알았어. 나갔어. 너 때문에 나간 거야. 네 믿음 때문에 나간 거야. 네 간청 때문에 나간 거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성령이 한번 구했다고 해서 여러분 성령이 이렇게 오는 게 좋지요. 그런데 한번 성령이 충만함 받았다고 해서 또 계속 충만한 상태로 있는 게 아닙니다. 제가 성령 체험하고 나서 여러분들 계속해서 저는 얼마나 많은 시리에 빠지고 의심에 빠지고 그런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는지 몰라요. 때때로는 절망에 빠지기도 하고요. 때때로는 다 제쳐두고 다 포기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어요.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겪으면서 하나님 더 구합니다. 하나님 더 구합니다. 하나님 더 부어주세요. 더 부어주세요. 하나님 간청합니다. 여러분들 이 마음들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 한번 해서 안 되니까 아유 말지 뭐 이게 아니라 그냥 이루어질 때까지 주구장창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 이루어 주실 줄로 믿고 하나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루어 주실 줄로 믿고 기도합니다. 그렇게 여러분들 기도하는 것이 바로 간청이에요. 때때로는 그것 때문에 내가 자존심이 상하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상한 자존심 그까짓 거 개에게나 던져주세요. 저는 자존심 같은 거 주님 앞에 버릴 거 아닙니다. 그거 가지고 내가 잘 될 것 같으면 자존심 내세우겠지만 하나님 내 자존심이 필요하다면 그 제물을 드릴게요. 아무 상관없습니다. 저는 그냥 내가 나아지면 좋겠어요. 하나님 이것이 응답되었으면 좋겠어요. 그 마음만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갈 때에 하나님은 오늘 여인에게 말씀했던 것처럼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나님의 응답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마음속에는 절대로 포기만 안 하면 되는 거예요. 늘 말씀드리지요. 성령에 대한 것도, 내 문제에 대한 것도, 내 상처에 대한 것도, 내가 변화되는 것도, 여러분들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내가 포기만 안 하면 하나님은 포기하지 아니하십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기도와 간구를 들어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만 포기만 안 하면 되는 거예요. 나만 포기만 안 하면 돼요. 그러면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 모든 것들을 온전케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니, 이 여인은 그 자리에서 얘기했는데 간청했는데 들어주셨잖아요. 근데 나는 왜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려요? 오래 걸릴 이유가 있으니까 오래 걸리는 거겠지요. 하나님, 저희는 그냥 갚아줬는데 나는 오래 걸리나 보아요? 그러면 오래 기다릴게요. 하나님 좋아요. 괜찮아요. 그냥 이루어 주세요. 이루어 주시기만 하세요. 제가 기다릴게요. 여러분들이 이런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겁니다. 어떤 목사님은 막 은혜 받았는데 막 갑자기 엄청난 은사들이 막 쏟아져가지고 막 난리인데 나는 <laughs> 왜 하나님 나한테는 그렇게 안 쏟아부어주고 찔끔찔끔 찔끔찔끔 그렇게 해주세요. 제가 그렇게 한 적도 있었어요. 저 그렇게 기도했어요. 왜 그렇게 찔끔찔끔 주세요? 주려면 그냥 한꺼번에 확 주시든지요. 근데 나중에 알고 제가 깨닫게 하신 게 뭐냐면, 너 그랬다간 죽어. 넌 그랬다간 죽어. 네가 감당이 안 돼. 그런 마음을 주셔서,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찔끔찔끔이라도 그 찔끔찔끔으로 인해서 채워지게 해주세요. 그러면 됩니다, 하나님. 그러고 기도를 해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기대와 믿음과 소망과 신뢰만 있으면 하나님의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치유와 회복도 마찬가지예요. 내 몸과 내 영혼, 내 모든 것들이 다 그래요. 여러분, 제 성격이 예전과 같지는 않은 것이 여러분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알아요. 많이 바뀌어진 게 저거 느껴져요. 여러분들 동의를 구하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도 느껴지지 않겠지만 저는 많이 바뀌어진 게 제 스스로가 느껴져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 이렇게 바꿔주셨으니까 완벽하게 바꿔주세요. 하나님, 내가 드러나지 아니하고 나에게서 주님이 드러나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드러나게 해주세요. 제가 그렇게 기도해요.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다스려 가시고 만들어 가시고 바꿔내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자꾸 우리를 지치게 하고 우리를 포기하게 하는 게 뭐냐면 거짓된 생각들이에요. 여러분들이 그 거짓된 생각들이 바로 뭐냐면 사단의 생각입니다.
늘 말씀드리죠. 거짓된 것에 절대로 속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에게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가고 의심이 들어가면 그거는 100% 사단이 주는 거짓된 생각이에요. 여러분들 그거 붙잡지 마시고 떨쳐버리세요. 새들이 와서 내 머리에 앉을 수는 있어요. 지가 온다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지가 나한테 온다는데 내 어깨에 앉을 수도 있지요. 지나가다가 새가 지나가다가 똥을 쌀 수도 있어요. 어디서 보니까 똥을 이렇게 지나가다가 손에 뚝 떨어졌어요. 근데 이 사람이 아이스크림 먹다가 그거 아이스크림인 줄 알고 떨어질 수 있어요. 앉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앉으면 쫓아내면 되잖아요. 그런데 그놈이 앉는 걸 그냥 놔둬서 둥지 틀게 만들면 심각해지는 겁니다. 어이구 예쁘다. 그래 여기서 둥지 틀어라. 이렇게 얘기하면 이거는 인생이 심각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쫓아내시면 되는 거예요. 또 와도 또 쫓아내고 또 와도 또 쫓아내고 그러면 둥지 틀어서 내 인생을 망치는 일은 없게 될 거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에게는 뭐가 이루어지느냐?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분명히 영원히 나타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저에게 주시는 마음은요, 우리 표어를 2년마다 한 번씩 바꾸잖아요. 근데 이제는 안 바꿀 거예요. 내년부터 나오는 그 표어를 가지고요, 우리는 평생이라 하면 안 되고요. 하나님이 그만, 이제 그만 됐어 할 때까지 그 표어를 가지고 계속 갈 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면 치유와 회복이 있는 교회. 그게 우리가 모토 삼아서 우리가 가야 될 우리 교회의 영원한 표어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나 그렇게 되기를 원해요. 여러분들이 포기만 안 하고 여러분들이 간청하고 간구할 때에 사단의 모든 영향력은 끊어져 버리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영향력만 우리에게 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자유를 느끼고 기쁨을 맛보며 평안 가운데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사단의 거짓된 것에 속지만 않으면 돼요. 그리고 한 가지만 믿으면 됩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만 붙잡으면 돼요. 성경은 말씀하잖아요. 늘 여러분들에게 말씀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요. 여러분들이 소망하는 것이 있으면 아 이건 안 돼 라고 그냥 포기하지 마세요. 아 이거는 뭐 의사가 할 일이지 뭐 하나님 아 이것까지 뭐. 여러분들 작은 것까지라도 하나님께 구하고 작은 것까지라도 하나님께 묻고 또 듣고 묻고 듣고. 어느 가정에 갔더니 기도 제목을 내놓으라고 그랬더니 그런 기도 제목을 내놨어요. 하나님이 음성 듣게 해주세요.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그 하나님을 부르는 하나님을 대한 신뢰를 가지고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고 또 구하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나아갈 때에 그 믿음의 실상은 우리에게 분명히 도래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어느 때인지는 주님이 결정하실 일이에요. 내가 결정할 일이 아닙니다. 오늘이 될지 내일이 될지 지금 당장이 될지 몰라요. 그런데 그 때는 분명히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의 실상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때 가서 우리는 아는 거죠. 아하, 이거구나. 내가 그렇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실상이 바로 이때 이루어지기 위해서 이때까지 하나님께서 기다리셨구나. 아유, 하나님 참 급하기도 하셔라. 내가 이렇게 했는데 그렇게 바로 바로 해주세요. 아이고, 감사해요. 이런 인생의 체험들이 우리에게 있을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 하나님만 믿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현상들을 보지 마시고요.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 그 모든 것들을 돌파해내고 그 모든 것들을 바꾸어내고 그 모든 것들을 온전케 되어지고 그 모든 것들을 치유하실 그 하나님만 믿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수로보니게 여인의 간청처럼 저희들의 간청이 주님 앞에 믿음의 간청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그것이 이루어짐을 믿고 나아갈 때에 그것이 실상이 되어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저희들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거짓된 것에 속지 않게 하옵소서. 둥지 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이 옳은 것처럼 붙잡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분별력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성령의 기름 부어주셔서 하나님 분별력을 가지고 주의 뜻을 쫓고 주의 뜻을 붙잡고 하나님 믿음의 실상을 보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교회 소식 알려드립니다. 다음 주에 임원회 그 기도회를 가지려고 했는데 여성교회 마리아 여성교회 월례회가 있다고 해서 시간 내서 또 광고를 드리겠습니다. 14일 날 임원회의가 있으니까 임원들을 꼭 참석해 주시고요. 이번 주에 평신도 수련회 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도로 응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낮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가을 대심방 잘 마쳤는데요. 아직 안 하신 분들은 신청하시면 12월 달이라도 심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꼭 잊지 마시고 이번 주에 우리 권사님, 노정인 권사님 피부 이식 수술이 있는데 여기에서 있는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꼭 교회를 안 오셔도 되지만 있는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꼭 기도해 주셔서 수술이 잘 될 수 있도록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서성직 집사님이 전번에 가서 찾아뵀는데 좀 호흡기를 좀 떼시면 또 붙여야 되고 그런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도 천국의 소망 바라고 서숙 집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셨대요. 제가 직접 듣지는 않았지만 아이고 내가 신앙생활을 좀 잘못했나 봐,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저는 그 소리가 빨리 하나님 천국에 대한 믿음을 갖고 싶어요. 그 소리로 저에게는 들렸어요. 하나님 믿음 허락해 주시고 천국의 소망 가지고 그 모든 힘겨운 싸움들을 이겨서 승리해낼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들 꼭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한영옥 권사님 매일 가신대요. 남편이 안쓰러우셔서 하나라도 더 떠먹여 주시려고 우리 한영옥 권사님 건강을 위해서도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축복기도 드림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충만하심이 이제 함께 예배하고 말씀 듣고 그 뜻대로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당신의 귀한 자녀들 머리 머리 위에 하나님이 세우신 이 교회와 복음이 선포되는 곳곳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